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대한변호사협회 등록 건설 전문 변호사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어, 수급인의 계약 해제에 대해서 어, 가지고 왔습니다. 공사도급 계약에 있어서 지체상금 약정인 수급인의 귀책 사유로 인하여 해제되고, 이에 따라 도급인이 수급인을 다시 선정하여 공사를 완공하나, 완공하느라 완공이 지체된 경우에도 적용되는지 여부입니다. 이 사건도 이전 사건과 동일하게 어, 도급인이 수급인이 너무 잘 못하고 있어요. 너무 잘 못하고 있어서 공사계약을 해제를 합니다. 해제를 하고 새로운 수급인을 선정을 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완공을 하게 되는데, 그 완공 시점이 이제 지연됐을 거 아니에요. 지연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연된 기간만큼 그게 어, 기존 수급인의 귀책 사유로 지연됐다라고 한다면 그 지체상금에 대해서 수급인한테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다만 그 지연된 기간이 수급인의 귀책 사유가 없다라는 것이면 수급인의 귀책 사유가 있는 동안의 지체상금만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셨죠? 이건 꼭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손해배상 체계의 어떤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그게 뭐냐면 귀책 사유가 있는 자에게, 그리고 귀책 사유 그 범위만큼 손해배상 액수가 결정된다라는 우리나라 손해배상의 기본 체계 때문에 이런 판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정리합시다. 수급인의 귀책 사유로 공사가, 공사계약이 해제되고 새로운 수급인이 선정이 되어 공사가 진행돼서 완공되었을 때 그 완공은 지연됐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체상금 자체는 원칙적으로 기존 수급인, 그러니까 공사계약 해제의 책임 있는 기존 수급인한테 청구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청구할 수 있는 범위는 기존 수급인의 귀책 사유에 의해서 해제된 기간만큼에 대해서만 청구할 수 있지, 거기에 더해서 도급인이 해제를 지연했거나 이후에 해제함으로써 그 기간, 그러니까 수급인한테 귀책 사유가 없는 기간 동안만큼은 이 지체상금에서 제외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공사계약을 해제당하는 수급인의 입장에서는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 도급인의 입장에서도 어, 수급인의 귀책 사유가 있는 기간이 언젠가, 그리고 빨리 해제를 하고 그리고 새로운 어떤 수급인을 다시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해제가 당했으니까 이제 네가 다 책임져, 그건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고생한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